사실 이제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댓글들이 좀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왜냐면은 장안의 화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사천 번대를 사용을 했기 때문이죠. 컴퓨터 조립은 정효성티비입니다. 정아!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조립은 역시 정효성티비죠. 굉장히 오랜만에 어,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떤 게 오랜만이냐면 그 카메라가 이제 드디어 고쳐져서 와서 이제 카메라로 촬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전에는 뭐 한두 달간은 거의 핸드폰으로만 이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앞으로 이제 카메라로 조금 더 좋은 화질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으니까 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은 백삼십만 원대 컴퓨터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사실 이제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댓글들이 좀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왜냐면은 장안의 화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사천 번대를 사용을 했기 때문이죠. 이게 사실 지금 견적이 조금 비싸다는 얘기입니다. 비싸기는 한데 새 제품을 기준으로 사실 대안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에프에이치디 환경에서 가장 게이밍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인텔의 i five 만 삼천오백 내장 그래픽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에서 나오는 비 칠육공 보드 박격포 와이파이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제는 와이파이 모델 메인보드들이 저렴하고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각 제조사마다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 금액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각자 사정에 맞는 금액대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텔을 사용하는 메인보드는 사실 뭐 그렇게 Z급 보드나 이십만 원 후반대로 넘어가는 메인보드는 크게 필요 없으니까 그 이하에서 와이파이 지원 모델 되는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와이파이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블루투스도 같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헤드셋 대신 이어폰, 무선 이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게임패드라든지 여러가지 다방면으로서 컨텐츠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램은 마이크론 크루셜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두 장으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장안의 화제, 어, 그래픽카드인데요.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구매한 금액은요 오십육만 팔천 원에 구입을 했는데요. 금액이 조금만 더 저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십만 원 초중반까지만 됐어도 충분히 괜찮은 금액이죠. 왜냐면은 이 사공육공 티아이의 라인업 자체가 사공칠공과 삼공팔공 그 사이에 어느 정도의 위치를 좀 찾아볼까 하면은 이 사공육공 티아이밖에 없어요. 사실 이제 사공육공 티아이랑 거의 동급이라고 볼 수 있는 알티엑스 삼공칠공이 되겠는데요. 이 삼공칠공과 사공육공 티아이는 디엘에스에스의 세대 차이도 좀 있을 뿐더러 디엘에스에스를 활성화를 했을 때는 당연히 사천 번대의 그래픽카드가 프레임이 더 잘 나오는 거는 맞습니다. 사실이고요. 월등히 잘 나옵니다. 그런데 아직 디엘에스에스를 사용할 수 있는 게임의 그 여부가 어, 많지는 않아서 경쟁력으로 가기에는 아직은 조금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결국에는 삼공칠공 대신에는 현재 새 제품 신가로 구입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사공육공 Ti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산대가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지금 사공육공 Ti 이상 또는 이하로 갈 수 있는 선택의 그래픽카드가 없습니다. 빨리 인텔에서 좋은 그래픽카드 만들어서 출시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자, 씨피유 쿨러는 지우샥에서 나오는 제이에프 백 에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단일 타워형 그리고 샌드위치 방식의 쿨러를 채택함으로써 효과적인 발열 해소를 도와줄 수 있고, 무엇보다 완벽한 블랙으로 외관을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블랙 색상, 블랙 감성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SSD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피 삼십일 일 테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파워는 타파워의 구백 디지 구백 와트 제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제품이기 때문에 안정성도 말할 필요가 없겠죠. 오늘 이렇게 해서 백삼십만 원대 컴퓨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삼십만 원대 컴퓨터를 완성을 해왔습니다. 사실 이제 씨피유 메인보드 조립하는 영상이 <laughs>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카메라를 오랜만에 다루다 보니까 그 재생 버튼을 안 누르고 찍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급하게 어, 영상 케이스에다가도 조립하는 영상이라도 넣어드렸는데 이 점 죄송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게임이면 게임, 다중 작업이면 작업, 모든 게 완벽한 인텔의 i five 만 삼천오백과 마이크론 크루셜 십육 기가 두 장으로 총 삼십이 기가로 넉넉한 용량과 함께 RTX 사공육공 Ti를 조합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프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에서도 충분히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시겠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거라고 체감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외형적으로 보셨을 때 제가 완전 블랙 간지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재 엘이디를 제가 이렇게 켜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뒤쪽까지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엘이디를 이렇게 끄게 되면은 이 씨피유 쿨러가 기본적으로 non 엘이디이기 때문에 이 그래픽카드 알티엑스의 흰색 한 줄만 뺀다면 완벽한 그냥 non 엘이디 블랙 간지 컴퓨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컴퓨터 켜져 있는 상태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예쁜 컴퓨터 만들어 드렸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